안녕하세요. 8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500만원에 판매 중인 2017년식 lf쏘나타 2.0 lpi 스타일 차량으로 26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가죽 시트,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USB 단자, AUX, 에어컨 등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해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